안녕하세요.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영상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동안 모은 코아키메일 파워핸드를 정리해보았습니다. 메카헌터를 모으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만 코아키메일 파워핸드도 조금 모았었습니다. 메카헌터가 1군이라면 코아키메일 파워핸드는 2군이랄까요? 레벨 4의 공격력 2100, 메카헌터보다 공격력 높은 기회조 하급 효과 몬스터라서 좀 모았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영문판이 3장, 일본판이 6장, 한글판이 26장, 총 35장입니다. 메카헌터에 비하면 압도적으로 적은 숫자네요. 메카헌터는 지금 약 1534장 정도 모였으니까요. 레어도면에서는 코아키메일 파워핸드가 슈퍼 레어니까 메카헌터보다는 좀 높긴 하지만 메카헌터 쪽은 지금 토너먼트 팩 ultra rare, super rare, 일본판 1, 2기, 독일판 울트라 레어랑 이탈리아판 울트라 레어까지 있으니까 내실은 메카헌터 쪽이 압도적으로 우위인 것 같네요. 입수 난이도가 그렇게 높은 카드는 아니지만 현재 다른 신상품 발매 스케줄 때문에 수집할 여력이 지금 좀 부족합니다. 마음만 먹는다면 얼마든지 더 구할 수 있겠지만 지금 스케줄이 한글판 맥시멈 크라이시스도 있고 일본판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, 그리고 한글판 크로니클 팩 퍼스트 웨이브 등이 신상품 발매 스케줄이 지금 밀려있다 보니까 좀 신경 쓰기가 좀 힘들 것 같네요. 그래도 만약 메카헌터 리메이크 버전이 새로 나온다면 그건 한번 모아보고 싶습니다. 코아키메 파워핸드도 강화판 몬스터가 나온다면 그것도 한번 수집해보고 싶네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